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오늘 냉동 상품 준비했습니다. 손질해가지고 급냉 갈치, 그 다음 참돔, 아니 딱돔, 그리고 갑오징어 준비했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게 원래 3지 반에서 3지 갈치거든요. 한띠 먹갈치라서. 근데 이제 필요한 부분 제거하고 내장 제거하니까 한 3지 나오네요. 그래서 한 마리에, 아니, 한 팩에 두 마리 들어갔고요. 예, 6토막입니다. 한 마리씩 3토막 내가지고. 예, 다음은 손질 원래 이제 4지 반에서 5지 나왔던, 이제 마리당 420g 나왔던 4지 갈치고요. 이제 손질하니까 한 4지 정도 나오네요. 지금 한 팩에 한 마리 4토막 들어가 있고요. 예, 택배비 별도로 4,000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합포 가능하시고요. 크기 한번 보세요. 이제 급속냉동 해가지고 이제 손질하면서 은분이 살짝 벗겨져 있는 것도 있습니다. 다음은 딱돔입니다. 딱돔 1kg에 3에서 5미 내외 나오는 거, 손질 후 750g 나오는 건데요. 이제 손질해서 급속냉동한 건데 22,000원에 택배비 4,000원 되겠습니다. 예, 보시면 지금 딱돔 4마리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앞뒤로 한번 보시고 큰 거고요. 다음은 손질 냉동병어입니다. 네, 손질 이렇게 다 해가지고 해동지 싸서 냉동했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씩. 한 손질하니까 20cm 정도 되고요. 예, 한 팩에 16,000원입니다. 사시미 병어 크기라 보시면 돼요. 예, 크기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손바닥 다 가리죠. 예, 완전 큰 건 아니고요. 한 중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손질 냉동 갑오징어입니다. 예, 3마리 1kg 되는 거 25,000원에 3마리 팔고 있습니다. 손질하니까 한 750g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보시면 이렇게 손질해서 한 마리 한 마리씩 진공을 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신안 새우젓 준비했습니다. 네, 새우젓은 예, 3kg에 25,000원이고요. 천일염이랑 진한 천일염이랑 그 새우젓 국물로 해가지고 소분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너무 좋고요. 네, 받자마자 냉동 보관하셔야 돼요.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